자, 이제 우리가 지난주까지 이 야곱의 아들 요셉이 애굽에 처음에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팔려갔다가 거기서 또 감옥살이도 하고 억울한 일도 당하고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하나님이 이 요셉을 결국 어떻게 만들어 주셨어요? 애굽의
국무총리.
맞아요. 국무총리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요셉이 참 이제는 뭐 어? 애굽에서 국무총리가 되고 큰 권세를 누리니까 이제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애굽에 큰 기근이 임해가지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고통하고 있을 때 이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과 그리고 자기 형제들을 모두 다 먹여 살리려고 이 애굽으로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애굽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십팔 절에 보면 몇 년이 지났다 그랬어요?
십칠 년.
이십팔 절, 그렇죠. 십칠 년을 이제 야곱이 애굽에 내려가서 살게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점점 야곱이 나이가 많아서 늙어져서 이제는 죽을 때가 가까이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은 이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을 이제 불러가지고 맹세를 시키는 거예요. 요셉아, 너 잠시 나한테 좀 오너라. 요셉은 애굽의 국무총리였고 아주 바쁜 일을 하고 있었지만 자기 아버지가 자기를 부르니 아버지에게 온 거예요. 아버지 왜 부르셨어요? 너 이제 이리 와봐. 너 내가 너한테 부탁이 있어. 뭔, 뭡니까? 내가 이제 늙어가지고 죽을 때가 됐는데 너 내가 죽거든 나를 어? 이 애굽 땅에 묻지 말고 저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나를 묻어 다오. 왜 야곱은 요셉을 불러서 자기를 자기가 죽으면 그 가나안 땅에다가 자기를 묻어달라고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네.
아, 예수님이 있는 곳이라서? 어, 바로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할아버지 누구? 야곱의 할아버지는 누구예요? 에이브라함.
아, 아브라함?
음, 그 다음 아브라함, 그 다음에 야곱의 아버지는 누구예요?
너 야곱?
음,
음, 요셉?
이삭?
아이작, 이삭.
아이작.
음, 이삭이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야곱 이렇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하고 그리고 자기 아버지 이삭에게 주리라고 하신 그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었기 때문에 이 야곱은 바로 그 땅에 자기가 죽어서도 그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묻히고 싶었던 거예요. 자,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의 이 약속의 땅이 그 가나안 땅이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렇다면 오늘날 예수 믿는 우리 건우, 예수 믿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진정한 본향은 이 땅일까요? 어디일까요? 바로 저 하늘이, 하늘, 하나님이 계시는 바로 그 하늘이 우리의 진정한 고향이에요. 고향. 음? 우리 사람은 그래서 고향에 묻히고 싶어 해요. 음? 그래서 건우 할아버지, 그러니까 건우의 아빠의 아빠 또 고향에 돌아가셔가지고 고향에 묻혀 계셔요. 그리고 건우의 아빠의 엄마, 할머니도 고향에 묻혀 계셔요. 음? 근데 건우의 엄마의 아빠와 엄마의 엄마는 지금 어디 계세요?
Here.
<laughs> 지금 여기 아직 계시죠? 살아 계시죠? 그렇죠? 예? <clears throat> 그래서 건우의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는 지금 살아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건우 할아버지, 할머니는 벌써 돌아가셔가지고 이렇게 아빠가 고향에다가 이렇게 묻어드렸어요. 음? 자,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살다가 죽지만, 음? 그래서 이 땅에 우리가 죽은 사람을 무덤에다가 매장을 해요. 그렇죠? 음? 하지만 우리 살아, 예수 믿는 사람의 진정한 고향은 어디냐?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천국이다. 그러니까 이 야곱이 이제 죽을 때가 가까워 가지고 약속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 자기를 묻어달라고 이렇게 요셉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 이십구 절 말씀을 보세요. 이스라엘이, 이 이스라엘이란 야곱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 야곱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너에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너의 손을 내 허벅지 아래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해서 뭐라고 말했어요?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해라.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마라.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 고향 땅에 묻어달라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나를 고향 땅에 묻어달라, 이 그 이 세상에 있는 그 땅에 묻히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바로 그 가나안 땅은 무슨 땅? 하나님이 무슨 땅이에요? 어?
약속의
그렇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가나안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묻히고 싶어서 이 야곱은 애굽에 장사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들 요셉에게 맹세를 시킨 거예요. 야, 너 너의 손을 내 나 이리 줘봐. 그래서 이 허벅지 아래 넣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허벅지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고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습이었어요. 너 약속해 라고 할 때 그 엄중한 약속을 할 때는 허벅지 아래에다가 그 상대방의 손을 갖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엉덩이 밑에다가 손을 딱 집어넣고 약속을 시키는 거야. 너 내가 너한테 하는 이 말 너 반드시 지켜야 돼. 아주 중요한 거야. 이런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요셉에게 맹세를 시킨 다음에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묻어다오. 그래서 자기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삼십 절에 요셉이 아버지에게 말해요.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삼십 절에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 바로 할아버지 누구?
할아버지
에이브라함, 또 아버지 음, 이삭.
에이브라 이 아이작 야곱
아브라함과 이삭이 매장된 바로 그곳에 나도 묻어다오. 그 말을 한 거예요. 음? 왜냐하면 음? 할아버지하고 아버지의 품이 좋아서 그럴까요? 어? 무엇 때문에 거기에 묻히고 싶어 했던 거예요?
약속의 땅이
응?
그렇죠. 하나님이 그 땅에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야곱은 바로 그 하나님의 약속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 약속은 바로 뭐냐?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 생명의 말씀. 그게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땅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요셉에게 바로 그 일을 시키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하나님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원을 베풀어 주시겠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긴 하지만 무엇을 믿고 사냐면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자들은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 얻게 하고 구원을 얻게 하실 것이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죽어도 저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가운데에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지 않는 거예요. 이 야곱처럼 이 땅을 살아도 내가 죽으면 이제는 내가 저 천국에 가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처럼 죽게 해다오. 그래서 건우의 할아버지 할머니도 예수님을 다 잘 믿으셨기 때문에 돌아가실 때 모두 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천국 환송식도 하고 그랬어요. 응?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도 돌아가실 때는 응? 막 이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기도하시면서 찬송하시면서 어? 그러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그러면서 돌아가신 거예요. 응? 그게 바로 야곱의 죽음과 같은 거예요. 응? 우리 건우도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이와 같이 우리가 이 땅을 살지만 우리가 진정하게 바라보아야 될 고향은 바로 저 하늘나라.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이었어요. 이처럼 이 땅을 살면서도 우리 건우도 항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 예수의 복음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